고기가 좋으니까 내가 오늘 특별히 또 게임기를 하나 가져왔어.
응. 뭐야, 그거는?
아, 왜 또?
이거 뭐야?
하지 마, 이런 거.
오!
떴다. 어. 아유, 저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아, 오, 깜짝이야.
좋았다, 이거.
됐나?
아이!
깜짝! <laughs>
화날라 그래.
이거 펀칙인데?
펀치 게임인데
어.
때려도 돼?
이건 너무 작잖아.
어.
그래서 이거는
딱밤!
핑, 이,
아.
아.
딱밤게.
어, 부드러워.
형,
아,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부드러워.
넌 빼.
나 점수가 이렇게 나와.
얘는 백 배.
어.
자, 자,
얘는 나온 점수에서 백 배. 체급이 틀린데.
그 그래도 그냥 하자.
나,
그러면,
똑같이 해.
나는, 나는 백 올려줘.
그러면 흰색 티셔츠, 검정 티셔츠.
좋아.
<laughs> 말 좀 잘해.
좋아. 어. 야, 흰, 흰색 티셔츠 대 검정색 티셔츠 단체 게임.
검정 티셔츠. 와, 너 영어도 안 해.
좋아. <laughs> 어.
어, 형 잘해.
형 핸드킵을 받아야 되는데, 우린.
똑바로. 아니, 아니, 아니. 형 잘해.
그렇지.
팔백사십사.
Oh my God.
이거 높은 거 아니야?
몰라.
아, 아, 처음 해봤는데 누가 알아.
몰라.
자,
응.
돈 받기 하겠습니다. 돈 받기.
응.
아야.
다시. 다시.
이야!
어, 그렇지.
칠백삼십일 점 되겠습니다. 칠백삼십일.
해봐.
아, 근데 왜 이렇게 편을 먹었어? 난 얘 세.
아, 제가 얘기한 거야.
제가 얘기한 거야.
얘 세.
성수. 해봐.
해보자.
아, 하지 마, 그런 거.
그렇게 굴른다고. 몇이야?
오케이.
몇이야?
몇이야?
육백오십사.
너한테도 졌어.
나한테도 안 돼요. 형, 형이 잘하면 돼. 그러면 우리 토탈로 하자, 토탈로.
육백오십사 점.
그러면 우리 토탈로 하자, 토탈로.
오십사 점.
당연히 토탈이지.
형이 칠백오십 넘으면 돼요.
하면 돼.
어우!
오, 셌어, 이거.
셌어, 셌어.
네, 육백사십이.
넌 이겼지, 내가.
육백사십이.
왜 어 이겼어?
너 몇이었어?
육백사십삼.
육백사십이, 팔백사십사. 감사합니다. 저희만 먹겠습니다. <laughs>
에이, 하지 마.
아니, 우리만. 아, 그럼 한 번 더 하든가, 편 다시 짜서.
그럼 우리 고기 못 먹는 거야?
어.
못 먹지?
좋아?
어, 이, 이 소금에, 오.
네.
음. 아우, 꼴보기 싫어. <laughs> 나 얘랑 먹을래.
<laughs>
그러면 우리 친구끼리 먹겠습니다.
그래.
그래.
음, 돈 닫기 하겠습니다.
음. 오!
아우!
육백구십이.
야, 잘 생각해. 육백구십이.
나쁘지 않아.
아,
오, 좋아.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오!
오, 칠백오십오.
칠백오십오!
박준규 칠백오십오.
아, 이렇게 해서 가니까 되네.
형, 저랑 할 때 잘하시죠?
아.
나 소고기 잘 먹는데.
어머, 어머.
몇이야?
팔백오십육.
팔백오십육. 내가 한 팔백 점만 나와도 우리가 이기는 거 아니야.
이기는 거야.
아니지. 형수권 그게 해야 되지.
아우, 야, 헛방이야.
야야, 빗나갔다. 그게 해야 되지.
아우, 헛방이야.
야야, 빗나갔다. 헛방이다. 아, 칠백이십구.
칠백이십구.
우리가 이겼어.
어, 우리가 이겼어.
왜?
아니야.
우리가 이겼어.
너 계산 똑바로 해.
얘 육백, 너 팔백, 육백 대 팔백 대, 그럼 천사백 대지.
어. 난 칠백 대.
칠백 대 칠백 대 천사백 대야.
어. 그래, 우리가 이겼어.
내가 육백구십인데?
이겼어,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아무도 못해.
아무도 못해.
<laughs>
아, 나 이거 먹어야겠어.
어, 먹어야 돼.
제일 꽁치가 이 비 오는 날 밖에 십 초 나갔다 오기.
좋아.
십 초간 밖에 비 오는 데 서 있기.
그래.
좋아.
좋아.
형 어느 손가락으로 해, 이거 할 때?
나 이걸로 하지. 넌 이걸로 해.
형 이거. 나는 이걸로 할게.
형 이거.
어떤 거?
그래, 그래.
나 이거, 이 손가락.
접어준 거야?
접어주는 거지.
이게,
나는 엄지로 하겠습니다.
한 손가락 접어준다.
그래, 그래.
엄지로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엄지.
엄지손가락만 빼, 너는.
왜?
안 돼. 그 아까 밀어쳐가지고 안 돼.
안 돼, 이거.
너 이게
너무 약해.
안 돼, 안 돼.
안 밀게요.
밀어치잖아.
아니, 아니. 근데 안 돼, 그거. 되는 게 아니야.
아니, 해보라 그래.
이걸로 해. 자, 해.
아니, 안 돼, 안 돼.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
안 돼.
아니, 움직이면 안 돼.
해.
누가 움직여요?
자, 세 번 해서 더 온다.
여기 밖에 없어. 어.
더 할 거야. 자, 준비. 이, 아니, 다시 해야
이렇게만
안 돼,
돼.
하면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서 있어야 돼.
이렇게만
자, 계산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 눌러.
계산기. 정확하게.
라운드 one.
어.
난 안 되는데.
갑니다.
어? 아이, 또 밀어.
됐어.
오십팔. 아이, 또 밀어.
됐어.
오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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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오십팔.
오십팔.
보여줘.
오십팔.
보여줘.
오십팔 점 더하기.
지도 놀랬어, 지도 놀랬어.
오십팔 더하기. 자, 두 번째.
자, 해봐, 이제. 해봐, 또 해봐.
라운드 two.
야,
야, 움직이지 마. 가만히 거기서 딱 쳐.
오, 좋아.
어, 좋아.
어?
오, 칠백삼십이.
오. Yes!
이야.
하나, 둘.
오!
너무 밀어.
아니에요.
에이.
칠백칠십일.
아우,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천오백육십일 점입니다.
Yes! 지금 현재 일 등이에요.
천오백육십일 점. 자, 카메라가 기억을 해주세요.
니꺼, 니꺼 채워.
어.
자, 다음 박준규.
자, 박준규.
라운드 one.
이야.
와우.
몇이야?
몇?
칠백오십육.
칠백오십육. 아, 이건 약하다.
육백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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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삼백.
너 몇 점이라고?
천, 천오백이요. 천오백육십일. 육십일. 맞아.
이백만 나와도 이겨.
어, 사백, 사백, 사백.
사백십.
사백십팔. 보여줘야 돼.
와우!
사백십팔 저기 보여줘야 돼.
일단, 일단 쟨 이겼어.
점수.
아니, 오십 몇은 아까 다시 하자요.
사백십사.
조용히 좀 해.
장난해?
천칠백칠십구.
내가 이겼지?
이겼어.
어, 이겼지.
그러면, 자, 안 돼.
너는, 너도 이걸로 해. 아, 넌 잘하잖아. 세잖아.
그래, 너 이걸로 해.
넌 이걸로 해.
이걸로.
그래.
안 돼.
아, 해.
이걸로 해.
뭘 안 돼, 너는.
안 돼, 이걸로 해.
나 이걸,
이걸로.
그걸로 해.
그래.
어.
아, 어우.
어. 몇이야?
칠천.
칠백칠십이.
아, 나 오십 퍼센트 빼야 되는데. 아.
오, 세다, 이거.
와.
팔백 넘었어. 몇이야?
Oh my God.
봐, 팔백구십오.
와.
게임 끝났네. 라운드 쓰리.
두 번으로 끝났어. 천육백 점이야.
어, 몇? 팔백오십칠.
와.
이천오백이십삼.
오케이, 오케이.
천점 차이나?
야, 너는 이걸로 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아, 못 잡았지?
해.
이거래요. 형,
이걸로 할게.
돼.
너
진짜 이거래요.
아, 깨끼.
이걸로 해.
약속해줘라 해줘.
그래, 약속해줘.
그러면은 이거 한 번, 이거 두 번 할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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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한 번, 이거 두 번.
그래, 그래. 뭐든 해봐.
좋아.
깨끼가 더 나온다.
이, 이거 한 번, 새끼 두 번.
일단 이걸로. <laughs> 힘이 안 더. 오.
와.
그죠?
아, 진짜
칠백사십사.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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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세다.
그래 해.
어.
오백오십육.
야, 너는 한 백 개만 해도 돼. <laughs>
이백만 나오면 돼, 이제.
아!
와! 와! 너 세다.
칠백팔십삼. 이천 넘어서 우리는 이천 넘고.
조금만.
십오 초.
야, 야, 와이러스 빼.
야, 시간 재. 빨리.
마이너스 이거 빼야 돼.
빼야지.
빼고 가야 돼.
와, 비 많이 온다. <laughs>
<laughs> Wireless 빼줘. 음.
자, 준비! 스타트!
너무 좋다.
오케이!
수건 얻어와, 수건.
아, 야, 신발은 왜 그러는 거야?
얼굴 더 아팠어.
와.
수건 좀 하나 주세요.
자,
도전! 또!
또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삼십 초!
안 해, 안 해.
이제 그만해.
그만해.
야, 이거 없던 걸로 해.
나도.
어.
어!
응. 야, 우리 홍원님의 고기는 진짜 언제 봐도 예술이야.
예술이야, 홍언니.
아, 저 스테이크는, 야,
이따 해 넘어가면 저 따귀탕. <laughs> 어, 저거 해갖고 형이 이따가 준경 한 대 때려, 형이.
응, 딱이탕. 진짜로 딱이, 어, 먹을 때,
<laughs> 알았죠?
어, 어.
딱이.
야, 이거 고기 아님?
아니.
이게 고기 아니라고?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건 뭐야?
얼음.
아니, 아니, 그 상하지 말라고 넣어놓은 거야.
내가 술 한 잔씩 줄게.
어.
그래서 술 한 잔씩 줄게.
어? 왜 줘?
술반장이니까. 술반장.
술반장. 그것도 뭐 뭐 있어?
출발장.
여기 또 뒤에 있는데요. 뭐, 아예.
어. 네 개 있더라고, 아까 보니까.
다, 단속반, 뭐,
줘봐. 재밌잖아. 자, 이거대로 해. 그러면은, 준기 형은 단속반 해.
통제관.
너는 통제관 해.
질주본.
나는, 어, 질주 본능.
이건 아니고.
고기 좀 줘봐.
먹게?
이건 먹을 수 있겠다.
어, 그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다 이걸, 다 이, 이거.
먹어야지. 소금 다 정리해. <laughs>
아, 나 조금.
아까 안 먹어본 소금 한번 먹어봐야지.
어, 잘한다.
어.
내가 이 소금에 대해서
어.
네.
뭔가를 찾아냈어.
뭐?
이거를 하나씩 먹는 게 아니라 몇 가지를 섞었더니 진짜 맛있어.
아, 이걸.
어, 와사비랑 마늘하고
어.
음.
통후추랑 섞었더니 기가 막혀.
아, 그래?
어.
어, 농담이 아니야.
어. 비 오는 날은 노, 노래하고 싶어지지 않아? 형?
해봐. 성수야, 노래 한번 해.
야, 비 오는 날 부르는 노래.
가수잖아.
깔아주던 막걸리 한 잔.
야.
와.
괜찮다.
어, 키가 너무 높다. 어.
<laughs>
건배!
응.
야, 키가 너무 높아.
아니, 확실히 가수는 다르네, 톤이.
그럼.
온 동네 시- 아, 키가 너무 높은데? 어우, 안 됐다.
자기가 비 올 때, 비 올 때 부르는 십팔 번 하나씩 해보자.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아싸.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비가 내리면,
어. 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고,
비가
음악이 흐르면
음악이 들으면,
상훈이 노래 부르는 거 처음 봐.
난 당신을
난 당신을 살. 야, 키가 너무 높다.
생각해요.
생각해요.
<laughs>
비가 오고 그래서 난 눈물이 났어. 비가 오고 그래서 난 눈물이 났어.
그건 누구 노래야?
누구 노래야?
지 노래야.
그 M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비가 오고 그래 이 노래 몰라?
몰라.
비야 날 좀 바라봐.
날 좀 바라봐.
몰라.
비야 날 좀 바라봐.
날 좀 바라봐.
비야! <laughs> 이거야?
너는 나를.
형수 천재야.
어.
제가 술 단속반이니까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좋아.
뭐? 막걸리?
아, 흔들어.
야, 근데 야, 상훈아, 이 빗소리가 대박이다.
그죠?
나 이런 줄 몰랐어. 비 오는 날 캠핑이 이런 분위기인 줄은 진짜 몰랐어.
그래서 이 마니아들은 이걸 틀어놓고 잔대.
아, 그, 또 있어, 그런
아,
맞아, 맞아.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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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에 유튜브에 그런 거 많아.
와인.
하면,
자, 캠핑!
브라더스!
아, 좋다.
와, 해가 이제 지니까 이 더 좋다, 비 오고.
야. 어. 근데 이렇게 비 오는 날, 이렇게 위통 벗고 시골에서 막 뛰어놀던 그 기억이 있거든.
어떨까요?
어, 끝내주거든, 진짜.
아, 근데 이 스테이크도 끝내주네.
아, 아니, 좀,
근데
맛있네, 이거.
좀 퍽퍽한데.
어쨌든 홍원이네 고기는 하여튼 최고급이야.
그래? 맛있어?
홍원이네 고기나 요 소금이랑 조화가 잘 맞는 것 같아.
어. 그럼 이거를, 이 소금을 홍원이네 고기한테 좀 얘기 좀
음.
팔어.
해줘. 어.
<laughs>
또 구울까나?
그만해. 네. <laughs> 야.
야, 너네 진짜 너무 웃겨.
아니, 이제 비가 오는데 천천히 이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밤이 됐잖아, 지금.
음.
그렇죠.
어.
자, 우리 이쯤에서 우리 카라반 회장 대표님 한번 모셔야지.
야. 아, 좋지.
그래?
어. 자, 포레스트 카라반.
자, 우리 카라반 대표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포레스트 카라반 대표님 모셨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대표님 소개 좀 한번.
반갑습니다. 네. 네. 십육 년째 에, 캠핑과 카라반을 함께 하고 있는 어, 재흥보 대표라고 합니다.
예.
포레스트
아유.
예.
카라반에.
그럼 일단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일단은 카라반 얘기하기 전에 막걸리 한 잔.
어.
막걸리 한 잔.
아이고, 막걸리 좋죠. 보통 막걸리가 예, 예.
막걸리.
자, 예.
그럼요. 아니, 그리고 우리 대표님은 지금 뭐 캠핑장도 운영하시지만 이 굉장히 크게,
네네.
아, 캠핑장도 운영을 하셔.
아, 저기 저, 저,
예, 전국에 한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합니다.
어디에 있어요? 와.
제가 직영으로, 직영이나 또는 가맹점 방식으로 하는 곳이 한 다섯 군데고, 그다음에 이제 카라반을 납품한 캠핑장은, 어, 약 한 삼백여 개 캠핑장이 있습니다, 전국.
음, 일 년에 몇 대 정도 생산하시다고 그랬죠?
일 년에 삼백 대에서 사백 대. 예, 납품하고. 저희는 카라반이 에프알피라는 걸로 만든 카라반인데, 에프알피는 이제 우리 요트 있죠, 요트.
에프알피가 뭡니까?
쉽게 얘기하면 요트.
네.
요트, 요트.
가벼우면서도 강하다는 거지.
강한 거죠. 예.
어.
그래서 그 바닷물, 그 짠물에서 요트가 한 삼십 년 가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그 요트 재질로 카라반 한번 싸버렸어요. 감쌌어요.
아,
그래서 요 카라반이 내구 연한 다른 카라반들은 보통 한 십 년 가는데, 예, 요거는 한, 요거는 한 이십 년,
내구성이 엄청 좋다는 거지.
아.
예, 이십 년 갑니다.
제가 진짜 하나 물어, 물어보고 싶은 거는 십육 년 동안 하셨는데 그 전에는 이게 이렇게까지 잘 될 줄 몰랐잖아요. 캠핑이라는 게.
그때는 힘들었죠.
근데 그때 아셨단 얘기네, 그럼.
예, 그때 이제,
어느 날, 언, 언젠가는 우리나라에서 캠핑 문화가 올 것이다 라는 걸 알고 계셨네.
예, 맞습니다.
이제 이런 날씨, 우리나라가 아까 이제 장마 얘기 나오고 우기 얘기 나왔는데, 이제 날씨가 점점 이렇게 우리도 열대 우리처럼 돼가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카라반이 이제 점점 수요가 많아질 것 같아요.
네네네네.
예.
확인하시죠.
그래서 사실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네네네.
어.
예, 예.
아니, 좀 먹고 하자.
이게
잠깐만.
그래.
좀 먹고 해.
예, 먹으면서 해줘.
우리가 너무 궁금한 게 많아서 너무 다그치고 있어.
네.
이게 죄인으로 온 게 아니잖아.
아버지는 그냥 이게 나머지는 그냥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네, 네, 네.
자, 허리 펴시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laughs> 아, 예.
아, 제가 툭툭 치면 아파요.
이 모든 물질은 뜨거우면
음.
예.
팽창을 하고, 어, 날씨가 차가워지면 수축을 하잖아요.
예. 줄어들죠, 예.
자, 이걸 이제 반복을 하다 보면 나중에 뒤틀림 현상이나
뒤틀리지.
그렇지.
이런 현상이 생겨서 글로 누수가 생긴다든가, 어, 또는 바람이 들어가가지고 벌어졌으니까 실내가 뭐 추워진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현상이 생길 거 아닙니까?
어, 어, 어,
근데 요거는 금형 틀에다가 이걸 찍어내는 거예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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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프알피를.
통으로,
아.
음, 에프알피, 예, 통으로.
통으로.
그러니까 어디 이음새가 없기 때문에 이 수축작용을 해도 어디로 글로 물이 들어가거나 그럴 수가 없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맞아.
아,
그래서 카라반이 다 에프알피로 다 둘러싸져 있는 거예요.
아. 제가 또 들었는데, 지금 이 카라반 안에 시설이
어,
네네.
대표님이 전부 다 다 디자인해서 만드신 거예요?
네, 예, 예.
근데 거의 호텔 수준, 호텔 뭐 스위트룸 수준급이라고 뭐 월풀,
그래.
아, 그 정도는 아니고요.
월풀 욕조도 있고 뭐 이런 얘기
<laughs>
어, 저 안에요?
들었는데.
월풀이 있어?
월풀이 있다고요?
네.
잘한다.
저희 실내 보러 가죠, 우리.
네.
바로 옆에 있는 카라반 먼저
보러 갈까요? 일단 내부가 어떻게 됐는지
자,
저거 하나 주세요.
한번 봐야 돼.
네,
자,
제일 비싼 게 얼마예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일어나.
자,
대표님, 자, 그럼 카라반 한번 구경 갑니다.
자, 이제, 예, 한번 내부 한번 보시죠.
일어나. 예, 예.
아니, 그, 저 발판도 주나 몰라.
자, 이쪽에
어떤 발판?
<laughs> 이거.
시, 여기 신발장이 있습니다.
있어요.
예, 예, 신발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자.
어.
우와.
비가 오고 막 끄적지근하고 그러니까.
응, 맞아.
뭐,
그래서 수영장 입수 할까?
너 나랑 저기 저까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그러면은, 좋아.
네.
너 나랑 이기, 나한테 이길 수 있어?
좋아. 나는 이겨.
몇 미터까지 딱 끝나.
아니, 형, 그럼 우리 그거 해보자.
응.
자유형.
뭐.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뭘로든 뛰어가든 뭐 수영을 하든 어쩌든
빨리 가는 걸로. 뛰어가든 뭐든. 어.
물 안에서.
물 안에서.
물 안에서.
좋아.
밖에서 뛰면 안 돼.
어.
뭔가, 뭔가, 뭐, 뭐 있어야 되잖아?
어.
그걸로 카니발 고르기.
응.
헐!
카니발?
아니, 뭐지?
<laughs> 카라반? 카라반 고르기.
카라반 고르기. 거기서 주무실 수 있어.
그리고 꼴찌는 거기에다가, 어,
응.
여기 여기서 자기 그냥.
설거지도 하기.
설거지 내기!
설거지.
너 수영할 줄 알아?
아니, 저, 형, 진짜 수영.
수영을 잘한다고?
그럼요. 숨도 안 쉬어요.
어, 진짜?
예.
맞지.
나는 수영을 정식 선수 출신이야. 어.
형은 다 선수더라. <laughs> 축구하면 선수야. 선수 출신이야. 야구해도 선수 출신.
나 선출이라니까.
다 선출이야. 나는 박준규 꼴찌라고 봐. 일, 일어나.
이거, 이거 정리해야 돼.
일어나.
알았어.
마이크 빼. 준비. 시작!